자, 지금 시각 10시 48분입니다. 오늘 코스피가 3포인트 반등을 주고 있고요. 여기도 지금 3포인트 반등입니다. 결국 얘가 그냥 끝나지 않죠. 오늘 중요한 것은 얘가 오늘 5일선에 body 주느냐 안 주느냐의 모습인데 다행스럽게 지금 body cross 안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body를 주면 어떻게 됩니까? body cross라는 것은 이렇게 이동평균선 아래로 이렇게 마치 처마 끝에 고드름 달리듯이 이렇게 달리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게 아닌 거죠. 그럼 만약에 그렇게 됐으면 어떻게 됩니까? 할 때는 이제 5일선이 조정 사이클에 들어가는 거죠. 물론 5일선이 조정 사이클에 들어가더라도 얘는 오띵띵은 아니죠. 얘는 조정다운 조정은 오띵띵이 있어야 조정다운 조정을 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디처럼? 여기처럼. 그죠? 오띵띵 20 아래. 그럼 얘가 요 all kill 차트가 여기 보시죠. all kill 차트가 요 all kill 차트가 이렇게 내려와요. 이렇게 여기 하나, 둘, 20 아래. 그럼 얘가 둘 다 매도 쪽을 향합니다. 이땐 조심해야 돼요. 특히 이때 발의 방향이 아래일 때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발의 방향이. 그러니까 월초 아래에 있고 얘가 요거일 때는 반드시 해체하셔야 돼요. 그럼 얘는 이게 내려와도 오띵띵이 아니니까 여전히 저점 매수가 있죠. 또 월초 대비니까 얘는 괜찮죠. 그래서 저점 매수가 계속 있다고 얘기한 겁니다. 조심스러운 신호일 때는 5 띵띵 나와야 5 띵띵 나와야 조심한다. 다만 그 앞에 먼저 조심하는 신호는 5일선 body, 네, 5일선 body cross 요게 나오면 그건 먼저 조심하는 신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얘는 길게는 언제까지 공략한다? 금리 인하 전까지. 어우, 진짜 잘 올라오고 있죠, 올해. 그죠? 여기 뭐 이쪽 코스닥은 얘기할 것도 없습니다. 예, 전 세계 최고의 상승을 기록하는 것이 지금 코스닥이니까. 그죠? 정말 엄청나게 상승 주고 있습니다. 이미 올해 부자 되십시오라는 말씀드렸고, 삼각점에서 매수 다 잡아드렸고, 그 다음에 얘는 뒷구턴 할 때는 레버리지까지 매수하십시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려운 게 없습니다. 결론, 금리 인하 전까지는 가자. 그리고 중간에 마디는 오띵띵 나오면 마디가 된다. 그보다 더 빠른 거는 오바디가 나왔을 때 그때 일부 리스크하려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이런 가운데서 어떤 종목군들이 주력적인 위치를 가지고 있느냐. 이화산업 어제도 올라가고 오늘도 올라가네요. 그죠? 아, 여기 지금 보시면 뭐 가격 싼 건 좀 그렇다 치더라도요. 가격이 어느 정도 되는 종목군들 이렇게 쭉 보시면은 하나기술 같은 거, 어우, 굉장히 강합니다. 아, 그죠? 이건 뭐 모바일 회원님들 갖고 계셨는데 오늘도 급등을 주면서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주고 있네요.
결국은 알게 모르게 2차 전자에 연결된 거, 또 그동안 안 갔던 뭐 장비 관련된 종목군들, 뭐 이런 종목이 전부 다 탄력적인 강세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외에도 여기 이렇게 보면 탄력적인 종목군들이 있죠. 주가 흐름이 하단에서부터 저점에서 매수가 형성되는 종목군단들이 계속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KG케미칼 같은 것도 앞에 있는 고점을 돌파하면서 위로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결국은 현재 주가의 패턴은 어떤 종목이 소위 얘기해서 주도주 종목의 명단이 바뀌더라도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자, 풍산 같은 것도 구리값 상승, 방산 관련돼서도 역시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주고 있고요. 엔캠 낯설지 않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코스맥스 옆으로 뒀다가 상방으로 강하게 튀어 올라가죠. 중국 reopening 관련된 종목군들, 그 다음에 여기 대우조선 해양, 얘는 이미 위에 우상향되면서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상방 패턴 모습 준 종목 올라가고 있고, 이렇게 외부로 조정받았던 종목은 일단 다 올라간다 라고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외부로 조정받았던 종목이니까 하단에서 상단으로 위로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남의 종목군도 이렇게 쭉 보시면 TSI, 그죠? 박스권 돌파했죠. 요거 핑크 캔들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핑크. 이런 것도 내려올 때마다 매수죠. 그 다음에 이런 것들 PNT, 이런 것들, 이거 외봉이었으니까 내려갈 때 매수였죠. 대신 오늘은 윤성이 조정받고 있는데 얘도 끝난 건 아닙니다. 얘는 내려갈 때 분할다 분할 매수. 한 3일 정도 나는 분할 매수한다라고 놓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3% 이내에 조정 주는 종목군단들은 저가 끝에 매수 플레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꾸준하게 저가 끝에 매수가 있는 거죠. 포스코 인터내셔널 보십시오. 올라가다가 어제 장중에 마이너스였다가 올라가고 오늘도 또 올라가죠. 꾸준합니다. 포스코홀딩스, 얘는 step by step 꾸준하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군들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가 끝에 매수가 계속해서 형성되고 있죠. 근데 보세요. 이 실적주인데 조정받고 있죠? 찬스입니다. 얘는 지금 이렇게 올라가서 조정, 그러니까 롱 다음에 숏일 뿐이에요. 마이너스 3% 이내에 있는 종목군단들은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매입 전략을 구사하는 것이 필요하다 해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퓨처엠은 여전히 강하네요. 그죠? 포스코 케미칼 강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종목군들이 내가 관심 있는 걸 보고 계셨다가 그들 종목군들이 밑으로 조정받을 때 난 한 2, 3일 정도 나눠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풍산홀딩스 어제 예비 관심 줬네요. 올라가다가 밀리니까 다시 또 주가가 상단으로 올라가죠. 그러니까 과거에 끼가 있었던 종목이 강합니다. 자, 요거 한국항공 이런 것도 뭐 내려가면 당연히 저점에 매수가 있습니다. 저점대 매수가 있는 종목군들 마이너스 3% 있는 종목을 계속 보시기 바랍니다. 자, 결론. 지금 장이 단기적으로 올해 1월 달서부터 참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올라갔던 것 때문에 흔들릴 수 있습니다. 다만 흔들리는 것이지 꺾인 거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계속 눌러줄 때는 저가 끝에 매수가 형성될 수 있는 이런 위치에 있다.
그래서 나는 어떤 종목이 강하게 움직이는지를 보고 계셨다가 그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을 눌몽에서는 매입 전략을 하면 된다. 언제까지? 편안합니다. 금리 인하까지. 기술적으로는 단기 매도조는 5일선 쌍봉 전, 5띵띵 전까지 밀어붙이면 됩니다. 됐습니까? 오랜 돈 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내가 조정줄 때의 베팅 명단은 여기 종목군들 중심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